한국 주식시장이 지금 아주 기이한 역설에 빠져 있습니다. 실물 경제는 좋지 않은데 주가는 그야말로 하늘을 찌르고 있죠. 이 코스피 오천 시대라는 환호 뒤에 숨겨진 진실은 대체 뭘까요? 그리고 정부가 다음 승부수로 던진 코스닥 삼천, 이게 과연 한국 경제의 구원투수가 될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화면이 현재 한국 경제가 처한 모순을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쪽에선 자산시장이 역사상 유례없는 축포를 터뜨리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선 실물 경제가 깊은 침체에 빠져 있는 거죠. 이 둘의 완전한 괴리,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투자자들은 이 기이한 현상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건 그냥 위험하기만 한 거품일까요? 아니면 한국 시장의 체질 자체가 바뀌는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작으로 봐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실마리를 하나씩 풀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분석은 총 다섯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이 거대한 분리 현상의 원인을 파헤쳐 보고요. 코스피 오천을 만든 두 개의 엔진을 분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버블인지 아닌지 냉정하게 따져본 후에 정부의 다음 목표인 코스닥 삼천의 야망과 그 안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투자 전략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섹션입니다. 현재 한국 경제 상황을 가장 잘 보여주는 비교 대상이죠. 바로 대만과의 격차를 통해서 이 분리 현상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모든 게 설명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보면 대만은 칠 점 사 퍼센트인데 한국은 고작 일 점 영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대만은 탄탄한 에이아이 생태계가 경제 전체를 이끌고 있는데 말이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주가 상승률은 정반대라는 겁니다. 펀더멘털이 약한 한국 코스피가 오히려 대만을 두 배 이상 압도했죠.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지금의 한국 시장은 경제 논리가 아니라 정책의 힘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 상식적이지 않은 랠리를 이끈 두 가지 핵심 동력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정부의 강력한 정책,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슈퍼사이클이었습니다.
첫 번째 엔진은 바로 정부의 돈이었습니다. 무려 백오십조 원, 이 국가도약펀드라는 이름으로 시장에 직접 유동성을 쏟아부은 거죠. 사실상 민간 투자가 완전히 얼어붙은 상황에서 정부가 시장의 유일한 구원투수, 최후의 투자자로 나선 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엔진은 단연 반도체입니다. 이 숫자는 정말 놀랍습니다. 최근 코스피 시가총액 증가분의 무려 육십사 점 삼 퍼센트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단 두 기업에서 나왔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이제 한국 증시는 더 이상 한국 경제의 거울이 아니라 글로벌 에이아이 산업의 바로미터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이 막대한 돈이 엉뚱한 곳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일종의 거대한 댐을 쌓았습니다.
해외 투자나 부동산으로 가는 길을 사실상 막아서 모든 유동성이 오직 국내 증시라는 하나의 저수지로만 흘러 들어가도록 설계한 것이죠. 이 인위적인 물길이 바로 이번 랠리의 진짜 동력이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을 할 시간입니다. 과연 코스피 오천은 위험한 거품일까요? 아니면 그동안 저평가받았던 가치를 되찾는 정당한 재평가일까요? 글로벌 데이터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아주 흥미로운 사실이 보입니다. 코스피가 오천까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기업 이익 대비 주가 수준을 나타내는 피이알은 고작 십 점 사삼 배입니다. 이십 배가 훌쩍 넘는 미국, 일본, 대만과 비교하면 거의 절반 수준이죠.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오르는 속도보다 기업, 특히 반도체 기업들이 돈을 버는 속도가 훨씬 더 빨랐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산 가치 대비 주가 수준을 보는 피비알을 보면 격차는 더 명확해집니다. 한국의 피비알은 일 점 삼삼 배, 경제 구조가 비슷한 대만의 삼 점 육 배에 비하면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죠. 이건 여전히 상당한 재평가, 즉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걸 시사합니다. 네, 핵심 결론은 이겁니다. 적어도 코스피 오천은 단순한 유동성 거품이 아니라 폭발적인 반도체 실적이 떠받치고 있는 근거 있는 상승장이라는 것입니다.
코스피 오천을 달성한 정부의 시선은 이제 다음 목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코스닥 지수를 현재의 세 배인 삼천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건데요. 이건 한국 경제의 체질을 바꾸려는 아주 거대한 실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야심찬 목표를 위해서 정부는 세 가지 강력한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첫째, 연기금 동원. 국민연금 같은 큰 손들이 코스닥에 의무적으로 투자하게 만들겠다는 거고요. 둘째, 디지털 자산 통합. 증권형 토큰 발행, 즉 에스티오를 허용해서 자금 조달의 길을 넓혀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세금 인센티브. 파격적인 세제 혜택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코스닥으로 유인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 장밋빛 계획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구조를 한번 보세요. 임상 결과 하나에 주가가 널뛰는 바이오, 헬스케어, 그리고 전기차 수요 둔화로 성장이 멈춘 이차 전지. 이 두 섹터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습니다. 특정 섹터의 리스크가 시장 전체를 흔들 수 있는 구조적인 취약점을 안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실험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지금부터 코스닥 시대를 위한 투자 playbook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부 정책의 돈이 어디로 흘러들어갈지 집중해야 합니다. 국가도약펀드의 지원을 받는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 또 글로벌 에이아이 사이클의 수혜를 입는 반도체 소재 장비,
그리고 인구 감소 시대의 대안이 될 로봇과 디지털 전환 관련 기업, 이들이 핵심 테마가 될 겁니다.
전략적인 접근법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연기금의 돈을 따라가십시오. 그들이 어떤 종목을 사는지를 주시해야 합니다. 둘째, 세금 혜택을 놓치지 마십시오. 정부가 주는 당근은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특히 바이오처럼 변동성이 큰 섹터는 뉴스에 따라서 과감하게 비중을 조절하는 능동적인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제도가 바로 이 국내 복귀 계좌입니다. 해외 주식으로 번 돈을 국내로 가져와서 일 년 이상 투자하면 양도세를 파격적으로 깎아주는 제도죠. 이건 해외에 있는 자금을 국내 증시로 끌어들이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겁니다.
이 모든 걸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코스피 오천 시대의 투자 기준이 실적이었다면 앞으로 다가올 코스닥 삼천 시대의 기준은 정책과 꿈이 될 거라는 겁니다. 투자 패러다임의 근본적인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결국 코스닥 삼천은 단순한 지수 목표가 아닙니다. 펀더멘탈 대신 정책의 힘으로 경제의 체질을 바꾸려는, 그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려는 거대한 실험이죠. 이 실험의 성공 여부에 한국 경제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과연 이 야심찬 도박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제 시장이 그 답을 보여줄 차례입니다.